첫 번째 행보가 외연 확장입니다.
예.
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한국 보수가 거의 괴멸 상태입니다.
예.
이재명 후보는 중도화를 한다고 그래요.
예.
근데 중도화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보수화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, 이 사람들이 극우화 해버렸잖아요.
예. 예.
그죠?
예.
진짜 보수는 비어 있는 거예요.
예.
이 속으로 지금 이재명 후보의 우클릭 노선이 지금 먹히고 있는 과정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는데,
예.
보수가 그거하고 그 빈 공간을 이재명이 먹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이어서 하는 얘기도 들어보세요.
지금 민주당은요. 좌부터 보수의 무주공산 거기까지 다 차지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건가요? 예.
상당히 스펙트럼이 넓어진 거죠.
예.
이념 지형이 바뀐 것 아닙니까?
예.
그러니까 반공이냐 아니냐 이걸로 지금 따질 수가 없게 된 거 아닙니까?
예.
헌법을 수호하느냐 아니면 사실을 인정하느냐, 요 두 가지를 가지고 공감대를 가지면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그런데 이번에 좌든 우든 이렇게 가리지 말고 진보 보수 가리지 말고 계엄에 반대하느냐 찬성하느냐, 그다음에 부정선거 음모론 믿느냐 안 믿느냐로 나누어버리면은 상식파와 음모론파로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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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이번 대선의 전선을 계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, 헌법 수호 세력과 아닌 것으로 잡아야 한다. 이런 이야기를 제가 정규재, 조갑제 같은 보수를 대표하는 논객들에게 들을 줄에 제가 정치에 실눈을 뜬 게 87년이에요.
네.
그 이후로 처음 보는 일입니다.
그렇습니다.
그 수계는 윤석열입니다. 그리고 최강의 도움이 김건희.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아주 다.
쌍우두머리.
<laughs> 산산조각을 내가지고 가루로 만들어내고 있어요, 보수를. 그러니까 그 무주공산인 경우 저런 분들이 갈 곳 몰라 하며 두리번거리다가 이재명을 찾는 거예요. 그 영입 인사들 중에 이제 뭐 예를 들면 김상욱 전 의원, 전 의원이 아니죠. 현 의원 같은 분들도 대상으로 삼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
네네. 네, 뭐 김상욱 의원에 대해서 계속 그 탄핵 표결 찬성을 했으니까 참석했고 그래서 꾸준히 영입을 시도했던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. 그 사실 김상욱 의원 자체도 탄핵 표결 이후에 민주당 의원들과 참 접점을 늘려갔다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었고요.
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는 이런 영입이 불편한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아니, 그 자리에 내가 지지하는 정치인이 있는데, 근데 이제 큰 선거에서는 아무리 앞서가도 이런 영입 하나하나가 다 중요해요.
그럴 수 있죠.
아, 대세는 기울었구나, 끝났구나 하는 심증을 만드는 과정이거든요. 이기는 경기는 시작하기 전에 다 이겨놓고 시작하는 겁니다.
네.